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권기헌입니다. 서울시가 역세권 활성화를 확대하고 상시접수로 전환한다는 소식이 있고요. 시범사업으로 5군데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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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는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또 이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진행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지 말씀드릴 예정이고, 서울시에 307개의 지하철역이 있는데 이 307개의 지하철역이 1위부터 307등까지 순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역세권 개발 압력이 높은 순위대로 307개가 1등부터 307등까지가 순위가 정해져 있는데, 이런 지역들을 어떤 기준을 갖고 선정을 하고 유망지역을 분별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고 해서 공공이 진행하는 사업이죠. 이 공공이 진행하는 복합사업도 역세권부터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우선적으로 역세권 지역에 8군데 후보지가 우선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 그 8군데가 어디 어디 어딘지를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또 10% 동의율이 나와 있는 지역들도 한번 알아보면서 이 두 가지 서울시와 정부가 역세권부터 본격적으로 최우선적으로 개발한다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떤 지역을 먼저 봐야 되는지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준비했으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자, 대중교통이 편리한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고밀 복합 개발을 해서 직주 근접 컴팩트시티를 실현하기 위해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자, 용도 지역을 상향해주고 용적률을 높이고 늘어나는 용적률의 50%를 지역에 필요한 생활 서비스 시설과 공공임대시설을 확충한다. 그래서 민간 사업자는 사업성을 높이고 공공은 지역에 필요한 시설들을 확충할 수 있어서 공공과 민간이 윈윈 할 수 있는 전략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용도지역 같은 경우는 일반 주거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대폭적인 용도지역 상향으로 인해서 약 300%의 용적률이 1000%의 용적률에 해당되는 그런 큰 변화가 일어나고 사업성을 제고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자체가 주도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입안할 수 있다 보니까 가장 현재 시장 상황에서 실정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그 구청장, 서울 같은 경우는 25개 자치구 구청장들이 그 입안하고 계획을 수립할 수 있게 되면서 정말 필요한 지역들, 그동안에 필요한데 후순위로 밀렸던 지역들을 빨리빨리 개발할 수 있는, 속도감 있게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이해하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증가한 용적률의 50%를 지역에 필요한 서비스, 생활 서비스 시설을 확충하는 데 쓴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시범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공릉역, 방학역, 홍대 입구역, 신림선 110역, 보라매역 같은 경우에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기는 같은 건물 내에 늘어난 용적률의 주민생활 서비스 시설로 동주민센터가 들어섭니다. 그리고 체육시설도 들어서고 보건소도 들어서고 공영주차장, 오피스도 들어섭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임대주택, 임대아파트가 들어선다고만 알고 계신 분이 되게 많은데, 이런 편리한 주민센터나 보건소나 이런 것들, 어린이집 같은 경우 이렇게 들어서게 되면은 한 개 건물 내에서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가면은 동주민센터나 어린이집을 갈 수 있게 되면은 많이 걸어서 또는 큰 길을 건너야만 갈 수 있던 것들의 불편함에서 건물 하나에서 뭐 원스톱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건물로 들어서게 되면은 오히려 이런 건물에 대한 선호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주민들의 동의율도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하려면은요, 역세권 내에서 도로 요건, 필지 규모 요건, 노후도 요건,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비정기 공모로만 진행했던 것들을 25개 자치구를 통해서 상시 접수로 전환을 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서울시에서 전체적으로 지역에 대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했다면 그 지역의 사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구청장들이 계획을 하고 입안을 한 다음에 서울시에 상정을 하게 되면은 서울시가 검토를 해서 허가를 해주는, 그렇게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수가 있겠죠. 많은 지역들이 확대될 수 있다라고 보고, 이 세 가지 요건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도로 요건은 8m 이상이다라고 기억을 하면 돼요. 한 개 도로로 블록으로 둘러싸져 있는 지역 중에서 한 개 블록이 8m 이상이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면적 조건은 전체가 블록으로 나눠져 있는 전체가 개발되든 또는 2분의 1 이상이 개발되든 2분의 1 이상인데 뭐 몇 개 필지, 소수의 필지로 개발되더라도 또 전체에서 2분의 1 이하라도 1500제곱미터 이상이면 이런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간단하고요. 노후도 요건은 20년에서 30년 된 이상 건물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업 유형별로 좀 다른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노후도가 3분의 2 이상이니까 67% 정도 이상이면 되는데 이게 일반적인 건데, 역세권 활성화 사업 중에서 역세권 시프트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역세권 시프트는 노후도가 60% 이상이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도로 요건은 8m, 그 다음에 면적 요건은 1500제곱미터 이상, 노후도 요건은 60% 이상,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면은 정리 끝 된다고 보시고 있고, 자, 여기서 제가 특별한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면은 서울시가요, 서울의 지하철역이 모두 307개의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근데 이 307개의 지하철 모두를 정리를 해서 1위부터 307위까지, 307등까지 순위를 나눠놨어요. 순위. 이게 무슨 순위냐 하면은 역세권 개발 압력이 높은 순위, 그러니까 개발이 필요한 지역들을 순위로 너무너무 필요해 1위, 좀 덜 필요해 307위 이렇게 나눠놨다고 보시면 되고, 이 307개의 순위 중에서 이미 역세권 개발이 먼저 완료된 지역들도 있습니다. 하위 순위인데도 원래 완료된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이 두 지역은 지금 현재 확대하고 추가로 지정하는 대상이 되지 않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지역들이 그 중에서 상위 순위에 해당되는 지역들이 추가로 지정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좀 더 주의 있게 봐야 되는데, 이 서울시에서 대외비로 되어 있는 이 자료를 아무나 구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구할 수 있는 분들은 이걸 참조하시면 불확실성이 없이 투자를 할 수가 있고, 또 이걸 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전문가를 통해서 질문을 하신 다음에 물어보신 다음에 투자를 하시면 보다 안전하고 리스크를 제거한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다, 확실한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서울시가 그러면은 상업지역을 대폭 확대를 한답니다. 그럼 어느 지역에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울시 생활권별 신규 상업지역 지정계획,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상업지역에다가 추가적으로 지정을 하는데 일정 양을 정해놓고 배분을 한 겁니다. 지금 현재 동부권, 서부권, 서남권, 동남권, 도심권에서 5개의 생활권역에 배분을 했는데 지금 표시되어 있는 내용들을 다 합치게 되면 134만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도심권은 없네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밑에 보게 되면은 전체 192만 제곱미터 중에서 30% 정도 58만 제곱미터를 유보 물량으로 남겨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하죠. 예를 들면 현재 용산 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는 현재 상업지역이 아닌데 이걸 대규모로 상업지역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캠프킴 같은 경우도 현재 자연녹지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상업지역으로 바꾸려면 할당량이 필요한 거죠. 일정량이. 그리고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 컨벤션센터 이런 것도 들어서고요. 강남 같은 경우는 한전부지 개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롯데 칠성부지, 그 다음에 서남권 같은 경우는 마곡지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획이 수립되어 있다 보니까 할당량으로 이제 그만큼의 상업지역이 추가적으로 지정이 되는데, 현재 진행되지 않은 것들 중에서 앞으로 진행될 곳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특히나 도심권, 그 다음에 동남권, 서남권 중에서도 이렇게 핵심 지역, 서울에서 중추적인 상업지역 역할을 하고 있는 3도심에 추가적으로 지정될 곳들은 상당히 많다. 그리고 현재 할당량 중에서 동부권의 59만 제곱미터로 가장 많은 이유는 창동역하고 강운대역하고 청량역, 이 GTX가 연결되는 라인의 역세권 지역들이 전부 다 역세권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이 역세권들은 기존의 상업지역이 아니었던 곳들을 대폭적으로 상업지역으로 추가 지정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많은 할당량이 돌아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뭐 어디가 이렇게 역세권 개발이 진행될지 어떻게 알고 도움이 되겠냐 싶은데요. 제일 간단한 게요. 자, 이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주거지역을 상업지역으로 바꿔준다는 거 아니에요? 용도지역을 상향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현재가 주거지역이라는 것인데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니까 역세권이면서 반경 250m, 그리고 내년까지는 이게 350m까지 완화돼서 내년 말까지 완화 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경 350m인데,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살고 있는 동네에 역세권이 있는데 그 지역의 용도 지역을 보니까 상업지역이 아니고 주거지역으로 돼 있더라, 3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 있더라 라고 하면은 그게 주요 대상 지역이에요. 그게 순위가 뭐 바로 개발되거나 최단 기간에 개발되지 않더라도 시간이 좀 들여서 그렇지 반드시 개발될 수 있는 지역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지역들을 이제 투자 대상 지역으로 미리 선점 투자해 놓으면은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역세권 250m 내지 또는 350m 내에 역세권을 투자를 한다면 가장 쉽게 작은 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소형 부동산이잖아요. 소형 부동산. 소형 부동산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오피스텔이 있고 빌라라고 얘기하는 다세대 주택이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중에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대로변에 20층짜리 같은 거 이런 거 투자해서 이 역세권 개발이 되기는 어렵고, 이면 지역, 그 대로에서 뒤편에 있는 한 10층 이하 정도 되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개발이 충분히 포함이 될 수가 있고, 주거지역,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세권 250m, 350m인데 상업지역이 아니에요. 그럼 상업지역 아닌 곳은 오피스텔이 지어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빌라일 거고, 이 빌라를 투자하는 거는 우리 김꼰대가 어저께 그저께 미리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어디를 어떻게 어떤 기준을 갖고 빌라를 투자하는 게 가장 유리하고 가장 작은 자본으로 가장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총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면은 이 빌라 투자의 기준, 기본 확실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빌라 투자를 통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이런 지역들을 미리미리 알 수 있는 분들, 앞서 얘기했던 뭐 예를 1위부터 307위까지의 역세권 개발 압력 순위라든지 또는 이런 지역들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는 게 가장 더 유리한지 지역 간의 비교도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다 좋은 지역, 보다 좋은 지역을 같은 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한 선택이니까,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상업지역이 개발되거나 이런 것들이 오래전부터 계획이 수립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을 계속해서 시청하신다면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저희가 정보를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알 수 있었다면 너무나 좋지 않았겠습니까? 자, 다음으로 이 서울시가 지속해서 이런 개발 계획들을 진행해 오고 있는데 그 계획들이 진행되는 이유와 또는 진행 과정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서울시가 2019년부터 발표를 계속해 왔습니다. 보도자료를 연속해서 내놓고 있는데요.
서울시 서울 역세권 활성화해서 직주근접형 컴팩트 도시 만들겠다. 이게 2019년 6월 27일 날 서울시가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그리고 2020년 10월 28일 날 또 발표를 했는데요. 서울시 역세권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확대 또 하고 있죠. 2022년까지 8,000호를 추가 공급하겠다. 그러니까 2019년 6월 달에 발표된 내용에다 추가적으로 플러스해서 8,000호를 더 추가적으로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을 추가적으로 발표를 한 거고요. 또 2021년 6월 3일이니까 한 달 전이죠. 서울시가 도심주택을 또 공급을 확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서울시 역세권의 복합개발을 본격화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내용은 기존에는 주택과 상가 오피스의 비율이 5대5였어요. 그래서 분양성이 주택이 훨씬 더 많은데 이거를 전체적으로 해서 9대1 정도로 분양성을 높여준, 주택의 비중을 훨씬 더 높여주는 그런 완화 조치가 진행이 되면서 사업을 본격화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1년 7월 2일, 며칠 전이죠. 그저께죠. 서울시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또 확대하고 주택 공급과 균형 발전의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2019년부터 원래 2021년까지 3년간 지속해서 서울시는 역세권을 개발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대책들과 활성화 정책을 내놓고 있고, 이제서야 제대로 본격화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향후에, 지금부터 향후에 역세권 개발이 굉장히 더 많이 활성화될 것이고, 새롭게 시장에 선출이 되면서 그 오 시장님 같은 경우는 개발파다 보니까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속도감 있게 진행될 걸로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진행되는 이유가 물론 시장님이 새롭게 뽑혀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여기에 장기 계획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5년을 목표로 해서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기본 계획이 수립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2015년 정도에 수립이 된 거니까 무려 6년 전에 우리가 이 계획 내용을 알 수 있었다면은 미리미리 투자했으면 얼마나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자, 여기 기본 계획의 내용을 보게 되면 본보고서, 자료집, 그 다음에 도면집이 있는데 본보고서만 271페이지고요. 자료집 231페이지, 도면집 54페이지나 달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걸 홈페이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구할 수 있는데 보시다 보면 굉장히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는 분도 꽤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다 법률 용어고 공법 용어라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 내용의 도면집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게 용산 국제업무지구 자리인데 지금 현재 보면 용도 지역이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업지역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계획들이 진행이 될 거고, 여긴 청량리입니다. 청량리 역세권 지역에 지금 현재 뭐 뉴타운도 진행이 되고 있고 위쪽에 재개발 구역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역세권에 지금 주상복합 아파트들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계획에 의해서 진행되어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마포 지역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대림동, 신천, 그 다음에 연신내, 봉천동, 연신내 같은 경우는 GTX-A 노선이 계획돼 있고 역세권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역세권 개발이 무려 6년 전부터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데, 최근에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곳이 한 세 군데 정도가 지정이 되면서 이 지역들은 지금 현재 가격이 천정부지로 또 올라 있거든요. 그 다음에 6월 29일 날 이후에 등기까지 안 하면은 이제 현금 청산되다 보니까 이제는 지금 현재 조금 숨죽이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간간히 나오는 물건들은 가격 자체가 뭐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렇게 되고 이 주변 지역들도 지금 난리 났거든요. 가격이 예전에는 5천만 원 갖고 투자할 수 있던 지역이 지금 2억 원, 현금 실투자금 2억 원 이상 드는 상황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런 자료들이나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 선점 투자를 해놨다면 굉장히 안전하고 가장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걸 하지 못했단 말이죠. 이런 정보들 같은 경우가 우리 대단한 부동산 꼰대에서 지속해서 상승 올리고 영상을 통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시청하시면 이런 정보들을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속도를 낸다. 1차에서 5차까지 무려 52곳의 후보지가 선정이 된 게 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고, 이 사업은 공공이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용 방식으로, 현물출자 수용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현금 청산 문제가 있는 그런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사업도 역세권부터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후보지 중에서 우선 추진될 곳이 8곳 정도가 윤곽이 나타났다는 소식인데요. 일단은 이 3080 선도사업이 1차에서 5차까지 52곳, 약 7만 가구 규모의 후보지가 선정이 됐고요. 역세권이 26곳인데 서울은 20곳, 그 다음에 준공업 지역이 3곳인데 서울이 2곳, 그 다음에 저층 주거지가 23곳 중에서 서울이 18곳으로 역세권이 개수로는 가장 많고요. 면적으로는 저층 주거지가 훨씬 더 넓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선정되어 있는 6군데가 어디냐면은요, 보게 되면은 일단은 금천 가산디지털역 인근이라고 보면 하고, 근데 그 방학역 인근, 그 다음에 쌍문역 인근, 쌍문역 서측, 그 다음에 영등포역 인근, 녹번역 인근, 새절역 서측, 새절역 동측, 이렇게 이제 우선적으로 역세권에 진행될 8곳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빨갛게 표시된 곳은 있잖아요. 지금 현재 동의율 자체가 10%를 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추진한다고 하지만 주민들의 동의가 아직 확고하게 방향을 잡지 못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6번 같은 경우에 내가 말씀을 안 드렸냐면 연신내역 인근인데 여기는 동의율이 3분의 2가 넘었는데 LH와 SH가 협의가 끝나지 않았나 봐요. 뭐 밥그릇 싸움 하는지 어쨌든 그런 내용의 정리가 안 돼서 요번에 우선 후보지로는 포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특징이 1번 그 다음에 8번은 10%를 달성하지 못했다. 그런데 우선 후보지로 지정이 돼 있다. 두 번째, 연신내역 인근 같은 경우는 3분의 2의 동의율을 받아놨는데 LH와 SH의 협의가 마무리가 안 돼서 여기에 포함이 안 됐다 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을 총정리를 한번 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까지 뭐 1차에서 5차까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자, 토지 등의 소유자 10%의 동의를 삭제했어요. 요번에 이 6월 16일 날 나온 발표에서 삭제했으니까 10%의 동의를 받지 않아도 예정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여기 새절역 서측이라든지 가산디지털역 같은 경우도 10% 동의를 받지 않았는데 우선 후보지로 지금 현재 진행을 역세권 지역으로 진행하겠다고 발표를 해버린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구 지정이 3년이 경과한 후에 구역 내 토지 소유자의 2분의 1이 해제를 신청하면은 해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권리산정 기준일이 본 국회 본회의 의결일이 권리산정 기준이 되는데 그게 6월 29일 날 통과되면서 6월 29일로 확정이 됐다. 그리고 매매계약 체결이 아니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해야만 현금청산이라는 거에서 벗어날 수 있다 라고 보고, 신축에 대한 경과 규정을 뒀는데 지구별로 1차에서 5차까지 후보지가 발표된 거, 그러니까 지구별로 후보지 발표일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지구별로 후보지 발표일 이전에 계약을 하고 플러스 지구 지정이 되기 전까지 소유권 이전을 한 것들은 신축의 경우는 인정을 우선 공급권을 주겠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예정구역으로 지정된 후에 1년 내에 3분의 2 동의를 받지 않으면은 자동으로 해제가 된다라는 거는 여전히 유효하고요. 이거는 현물출자 방식, 수용 방식이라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동안에 처음에 1차 발표할 때 아파트 한 채만 준다고 했던 거를 2차 발표할 때 1+1 두 채까지 부동산 가격이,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넓은 거 갖고 계실 때 두 채까지 허용이 된다. 그리고 우선 공급 받은 아파트를 등기 후에 아파트가 다 새롭게 개발이 돼서 새 아파트 받았을 때 전매 제한 없다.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도 없다라고 2차 발표 때 정리를 싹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차에서 5차까지 발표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으로는 기존에 있는 일반 재개발을 통해서 사업을 할 때 사업성 자체가 좀 낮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공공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이 도움이 없이는 자체적으로 언제 개발되고 언제 주거환경이 개선될지 모르는 지역들이 전부는 아니지만 다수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는 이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을 하자라는 의견들이 조금 더 높은 경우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우리 시청자분이 좀 알고 너무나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다. 그래서 이거는 공공이 담당하고 있는 지역들은 민간 개발이 진행되지 않은 서울의 외곽 지역들 중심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주거정비에 힘을 쓰고, 도심권 내에서는 주민들이 선택을 해서 민간으로 가든 공공으로 가든 이건 선택을 해서 대부분 다 민간으로 가는 의견들이 높지만은 그거는 뭐 주민들의 선택이니까 우리가 왈가불가 할 건 아니고, 그래서 이 아래 안쪽에 입지가 좋은 쪽들은 민간 개발을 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그런 개발 쪽 간다면은 그것도 제도적으로 좀 밀어줘서 서울 내 전반적으로 주택 공급이 단기간에 좀 많이 공급될 수 있다는 시그널을 시장에다 좀 준다면은 시장 안정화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는 두 가지였습니다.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본격화한다. 그리고 추가 지정을 굉장히 확대할 것이고 할당량이 할당돼 있는 만큼 그런 지역들을 상업지역으로 바꾸면서 서울 내 도심 지역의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고 지역 발전도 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뉴스와, 정부가 진행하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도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됐다는 뉴스를 자세한 내용과 부연 설명을 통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발빠른 정보가 투자의 기회를 만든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본 영상들을 지속적으로 시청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